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HV-78, HV-88 모델에 딱 맞는 온수야 샤워기 세트로 따뜻함을 더하세요. 주방, 욕실, 탕비실, 화장실 어디든 간편하게 설치하여 온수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샤워헤드, 호스, 부속품이 포함된 완벽 세트를 18,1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깨끗함을 더하는 비데를 위한 필수 부품 H.15A 비데 호스를 포함한 다양한 부속을 7,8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더 쾌적한 비데 환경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아이룸 무선청소기 i30 신형 22년 5월 이후 전용 헤파필터로 깨끗한 청소를 경험하세요. 5,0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먼지 걱정 없이 쾌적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바비온 전기면도기 USB 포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한 개 부속품을 33% 할인된 2,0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1위입니다. 삼성 세탁기에 딱 맞는 와이넷 연결 부속. 간편한 원터치 방식으로 급수 호스를 연결하세요. 지금 13% 할인된 6,600원에 만나보세요. 편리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으로 더욱 스마트한 세탁.